죄송합니다. 사망여우입니다. 20만원대로 평생 설거지 탈출, 믿고 쓰는 SK매직, 무설치 식기세척기라는 제목으로 연매출이 무려 8,746억 원인 대기업 SK매직에서 얼마 전 와디즈의 펀딩을 진행했습니다. 이 펀딩은 약 2주 동안 무려 8억 3천만 원이 펀딩되면서 이런 기사가 나올 만큼 아주 성공적으로 진행됐습니다. 아니, 그럴 뻔했습니다. SK매직이 소비자를 상대로 벌인 가짜는 수작이 밝혀지기 전까진 말입니다. SK매직은 와디즈를 통해 펀딩을 진행하면서 자신들이 판매하는 식기세척기의 건조 기능을 이렇게 강조하면서 판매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나 1차 배송으로 제품을 받은 많은 소비자가 속았다는 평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건조 기능이었습니다. 많은 분의 불만은 식기세척기로 설거지를 했는데도 식기구들이 건조가 되지 않고 물기가 그대로 남아 있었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일부 제품이 불량일 줄 알았지만 진실은 따로 있었습니다. 그 진실은 황당하게도 처음부터 이 식기세척기에는 제대로 된 건조 기능 옵션이 없었다는 게 밝혀진 겁니다. 그러니까 알고 보니 SK매직이 광고했던 건조 기능은 단순히 자동문 열림 기능으로 되는 자연 건조를 설명한 거였다는 겁니다. 하지만 SK매직의 상세 설명에는 이렇게 완벽하게 건조한다고 되어 있고 여러 곳에서도 건조의 기능이 있는 것처럼 설명을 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손설거지와 비교하는 그림을 보여주면서 손설거지는 건조의 X가 되어 있는 반면에 식기세척기에는 건조의 기능이 있는 것처럼 표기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 SK매직의 식기세척기는 자연 건조고 손설거지도 그냥 자연 건조잖아요. 그런데 SK매직은 똑같은 자연 건조인데도 불구하고 식기세척기에만 특별한 건조의 기능이 있는 것처럼 착각할 수 있게 했다는 겁니다. 아니, 그렇게 따지면 돗자리를 밖에 펼쳐놓고 앉았을 때 돗자리가 여름에는 찜질 건조 태닝 기능, 비가 오면 샤워 기능이 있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많은 소비자들은 화가 났고 와디즈에 항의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자연 건조 기능에 대한 안내가 있다면서 환불이 어렵다는 답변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소비자가 속았다며 대규모 환불 요구 사태가 일어난 겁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소비자들을 정말 더 화가 나게 한 건 SK매직의 뻔뻔한 행보 때문이었습니다. 와디즈에서 식기세척기를 구매한 분들은 짧으면 2주에서 길면 2달까지도 기다려야 제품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SK매직은 이 와디즈의 배송이 끝나기도 전에 와디즈와 외형이 같은 식기세척기를 위메프에 올려둔 것이 발견된 겁니다. 그런데 더 황당한 건 위메프의 제품은 와디즈보다 기능이 추가된 상위 모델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추가된 기능은 바로 열풍 건조 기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SK매직은 와디즈에선 건조 기능이 없는 식기세척기를 판매하고 위메프에는 진짜 건조 기능이 있는 제품을 등록해 놓은 겁니다.
저 같아도 정말 황당하고 화가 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많은 소비자들이 이 상황에 대해서 분노했습니다. 이후에 SK매직은 위메프의 제품이 더 상위 모델이고 가격도 와디즈 제품보다 더 비싸다고 해명했는데요. 그런데 상식적으로 열풍 기능이 추가되어 있으니까 더 비싼 건 당연한 거잖아요. 이런 당연한 말을 대기업이 해명이라고 내놓은 게 정말 황당한데요. 그러니까 와디즈에서는 기능이 빠진 깡통 식기세척기를 판매하면서 싸다고 생색을 내고 위메프에서는 제대로 된 풀옵션 식기세척기를 판매하려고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사실 여기서 정말 더 중요한 건 근본적으로 SK매직이 소비자들에게 제품의 가격과 할인율을 속였다는 겁니다. 와디즈에 올라온 SK매직의 식기세척기 가격을 보면 원래 가격이 42만 9천원이고 20에서 30%의 할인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위메프에 등록되어 있는 더 비싼 상위 모델 제품조차도 처음부터 38만 9천원에 등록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더 비싼 상위 모델도 38만 9천원에 등록되어 있는데 와디즈의 하위 모델의 정가가 42만 9천원이라는 게 말이 될까요? 그러니까 SK매직은 실제로 42만 9천원에 판매하지도 않을 식기세척기를 꼭 많이 할인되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 소비자들을 속였다는 겁니다. 이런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종전에 출하한 일이 없던 신상품에 대하여 첫 출하 시부터 종전 가격 및 할인 가격을 비교 표시해서 소비자가 물품 구매 동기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인 가격 조건에 관하여 기망이 이루어진 것은 상술의 도를 넘어서는 위법성이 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판매하는 정상가보다도 가격을 높게 책정을 한 다음에 가격을 할인해 준다고 속여서 판매하는 것은 위법한 것으로 볼 수 있고 사기로 처벌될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이런 사기 할인 판매는 와디즈 SK매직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많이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만약 정확한 증거로 적발이 된다면 사기죄로 처벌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적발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처음 가격을 설정하는 건 판매자의 마음이고 소비자의 입장에선 진짜 정상가를 모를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번에 소비자를 너무 무시했던 SK매직이 딱 걸리게 된 겁니다. 결국 이렇게 말 같지도 않은 해명을 했다가 더 얻어터진 SK매직은 해명 하루 만에 꼬리를 내렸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환불을 해주거나 추가 금액 없이 상위 모델 교환 등의 보상을 해준다고 공지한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분이 환불이나 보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SK매직은 소비자를 우습게 보고 가짜는 수작으로 소비자를 속이려다가 혼쭐이 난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적절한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집단 소송까지 진행될 수도 있었던 사건입니다. 저는 대기업에서조차도 이렇게 소비자를 호구로 보는 모습을 실제로 목격하니까 짜증이 많이 났습니다. 사실 한 달 전에 이 사건에 대한 많은 제보가 왔을 때 바로 영상을 만들려고 준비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환불과 보상이 진행된다는 소식을 듣고 혹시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 소비자들의 보상 진행에 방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보상 과정이 거의 마무리되길 기다렸습니다. 이 사건은 이미 피해자분들이 함께 뭉쳐서 SK매직에 강력하게 항의한 덕분에 거의 대부분의 피해자들이 보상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많은 분이 힘을 모아 목소리를 내지 못했다면, 그리고 소비자가 위메프의 상위 모델이 등록된 걸 발견하지 못했다면 아마 지금 같은 환불과 보상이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더 많은 분이 이 영상을 보시고 와디즈를 비롯한 다른 쇼핑몰에서 이와 같은 똑같은 일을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이 영상이 많은 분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사망여우였습니다.